최고위원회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제가 어, 국민의힘을 대표해서 여야의정협의체를 구성해서 운영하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현재 여야정은 모두 참여 의사를 밝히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의료계에서도 어, 참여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건 국민들 모두의 문제이고 국민들 모두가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대승적 협력과 해결이 이루어지는 협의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현재 여야 간에 이 사자의 참여 숫자 등을 비롯한 구성 방식에 대한 논의를 진행 중입니다. 복잡한 문제가 아닌 만큼 서로 좋은 결론에 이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해결을 위한 중재와 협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서로 대화의 전제 조건을 걸거나 의제를 제안해서 참여가 막혀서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협의체의 의제는 단 하나입니다. 국민의 건강입니다. 구체적으로 의대 정원, 명절의 비상의료대책, 지방의료와 필수의료의 대책, 예산 등 실용적인 논의가 이루어지길 기대합니다. 무엇보다 의료계의 대승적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야당까지 포함된 협의체이므로 의료계 입장에서 충분한 발언과 논의 보장된 구조입니다. 어, 참여해 주셔서 문제를 같이 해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건설적인 논의가 진행될 수 있도록 정부가 전공의에 대한 소환 등 사법적 대응을 신중하게 해달라는 부탁 말씀도 드립니다. 여러분, 지금은 해결해야 할 때이고 방법은 대화뿐입니다. 교육감 선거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국민의 상식과 눈높이에서 진영을 불문하고 공분을 살 만한 일이 지금 서울시 교육감 선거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과거 교육감 선거에서 후보를 매수해서 유죄가 확정되고 징역형의 실형을 살고 나온 소위 진보 교육감 곽노현 씨가 국민의 혈세 삼십억을 토해내지도 않고 다시 서울시 교육감 선거에 나선다고 합니다. 자기 성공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무얼 해서든 이기기만 하면 된다는 것을 우리 학생들에게 가르치겠다는 겁니까? 여러분, 진흙 레슬링에도 눈을 찌르지 말라는 정도의 기본적인 룰은 있습니다. 이건 어, 교육감 선거 자체를 최악의 정쟁의 늪으로 빠뜨리는 행동입니다. 다른 범죄도 아니고 상대 후보를 돈으로 매수한 것 아닙니까? 곽노현 씨의 등장은 근래 역사에 기록될 만한 최악의 비교육적인 장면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의 나경원 의원이 소위 곽노현 방지법을 발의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거 하나 더 물어보고 싶습니다. 교육감 출마하려면 기탁금 내야 하잖아요. 그 돈은 어디서 나옵니까? 선관위에서 곽노현 씨가 압류할 재산이 없어서 국민의 열세 삼십억 압류하지 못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말씀하고 있죠. 그거 내자마자 바로 압류하고 현금으로 집행하십시오. 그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기탁금을 낸 효과가 없을 거고요. 일단 삼십억부터 회수한 다음에 곽노현 씨가 출마하는 것 자체를 생각해 봐야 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법을 새로 만드는 것을 떠나서 일단 기탁금부터 내면 그걸 계속 당국은 압류하고 강제 집행해야 합니다. 그게 정의와 상식에 맞는 것이죠. 이번 명절 전에 국민의힘의 일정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말씀드립니다. 지난 설날에 당대표가 평소 보내던 고마운 분들, 주요 인사들에 대한 선물을 보내드리는 대신에 그 돈으로 연탄 칠천만 원 상당을 백사마을 등 어르신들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때 앞으로도 그러겠다는 약속을 드렸습니다. 이번 추석에도 그 약속대로 당대표가 주요 인사들께 드리는 선물 대신에 그 돈으로 결식 아동들을 위한 도시락 제공을 하려고 합니다. 대신 그동안 선물로 드렸, 선물을 드렸던 인사들께는 고마운 마음을 카드로 드리면서 저희의 이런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분들도 좋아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식 아동들은 연휴 기간에는 학교에서의 급식 제공이 어려워서 오히려 연휴나 명절 기간에 더 힘들다고 합니다. 국민의힘은 오는 십삼 일에 그 선물 비용 오천만 원으로 밀키트 도시락을 직접 만들어서 배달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추석 연휴 전에 부산에서 청년들과 지역과 수도권의 취업 격차 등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목요일에는 지역의 물류센터 안성입니다. 현장 최고위를 열어서 농축산식품의 비축과 물류 상황에 대해서 함께 챙겨보려고 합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우리 사회의 격차 해소를 위해서 현장에서 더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금투세 폐지는 더 이상 고집부릴 일이 아닙니다.
지금 민주당이 금투세 폐지에 동의한다고 해서 민주당이 말 바꿨다고 비난할 사람 없습니다. 국민의힘도 민주당이 말을 바꿨다고 비난하지 않을 것이고 오히려 감사할 겁니다. 국내 증시를 버린다는 메시지를 다수당인 민주당이 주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메시지가 전달되면 외국인 투자자들, 국내의 큰 투자자들이 외국 시장으로 이탈하는 것, 여기에 더해서 국내의 우량 기업들이 국내 증시가 아니라 외국 증시로 장을 옮기는 등의 도미노 효과가 이어질 겁니다. 그 피해는 더불어민주당이 얘기하는 것처럼 일 대 구십구에서 일, 일이 입는 것이 아니라 백이 입습니다. 피해는 천사백만 개미 투자자들, 나아가 대한민국 전체가 될 겁니다. 자꾸 일 퍼센트의 부자를 위한 것이라는 말씀하시는데, 그런데 왜 구십구 퍼센트와 백 퍼센트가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민주당을 성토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양한 value up 정책을 시행하는 것은 꼭 필요하고 배당소득의 분리, 과세 등 실효적인 주식시장 value up 정책에 대해서는 꼭 논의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그걸 전제 조건으로 걸 문제가 아니라 시급하게 금투세는 폐지돼야 합니다. 금투세 폐지도 그 value up 정책의 일환입니다. 그리고 이미 이 금투세 폐지에 대해서 국내외 투자자들의 관심이 모아진 이상 그 금투세 자체는 이미 정치권이 대한민국의 국장을 어떻게 보느냐에 대한 중요한 바로미터가 됐습니다. 금투세 폐지는 반드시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 정치는 대한민국의 주식시장을 지키고 육성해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의무를 다해달라는 말씀을 민주당에게 드립니다. 이 금투세에 대해서 일부 투자자들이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이름을 붙여서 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게 민심입니다. 민심을 들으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민주당에서 구월 이십사일 날 어, 자기들끼리 금투세 토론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 토론하려면 왜 저희가 생방송으로 하자고 여러 차례 주장했던 저희가 제의한 토론에는 응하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생각이 같은 사람들끼리 하는 게 아니라 생각이 다른 사람들끼리 해야 진짜 토론 아닙니까? 이 자리를 빌어서 민주당의 저희와의 금투세 토론을 다시 한번 제안드립니다. 언제든 어느 장소에든 어떤 방식으로든 좋습니다. 이상입니다.